안녕하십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과 함께 대만의 안보 문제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만은 미중 간의 이제 경쟁에 민감한 지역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비교해서 추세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크라이나와 대만은 비슷한 점은 무엇인가요?
우크라이나와 대만 간 비슷한 점은 첫째, 자유민주주의 최전선에서 주변 핵강대국의 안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둘째, 미국이 중요한 안보 이해를 갖고 군사 지원을 양측에 해오고 있습니다. 셋째, 양측의 국민이나 주민 대다수의 생각, 정체성이 주변국 국민들과 달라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은 1991년 독립 이래 자기 정체성을 친러시아계로 보는 비율이 약 50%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2014년 크림반도 병합 이래 우크라이나인이라고만 보는 견해가 70% 이상으로 증가했습니다. 대만에서도 최근 조사에 따르면 자신의 정체성이 중국인이 아니고 대만이라고 믿는 사람이 60%, 대만인과 중국인 양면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 사람이 30% 정도, 중국인이라고 보는 사람은 2.7%에 지나지 않습니다. 대만인들에게 주민 자결 원칙을 주장할 수는 있겠죠. 이러한 대만인들의 인식 변화는 홍콩에 대한 중국의 정치 탄압과 대만에 대한 중국 지도부의 강경한 발언이 영향을 주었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대만 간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우크라이나와 대만은 차이점이 첫째, 우크라이나는 주권국가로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만은 하나의 중국 원칙하에 서방과 대다수 국가들은 대만을 독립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중은 대만의 현상 유지와 평화적 해결이라는 원칙의 공동인식을 갖고 합의한 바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는 지정학적 위치인데 우크라이나는 유럽에서 두 번째로 큰 영토를 갖고 주변국과 육로로 연결됩니다. 그러나 대만은 섬으로 해양을 통해 외부와 연결되고 안보적 고려가 다릅니다.
미중 관계에서 패권 경쟁의 원동력인 중국의 군사력과 경제력은 미국과 계속 대등하게 되나요?
중국의 군사비 지출 규모에서나 군사력 운영면에서 미국과 아직 대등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지속적인 경제성장과 국방비 증가의 상승세는 지속되고 있어서 그 성장이 정점, 피크가 언제 끝나는지가 중요합니다. 골드만삭스는 2011년 중국의 GDP가 2026년이면 미국 GDP를 추월할 것이고 2050년이면 50%에 해당 이상을 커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골드만삭스는 작년에 예측치를 수정했습니다. 즉 중국이 2035년에 미국을 추월할 수는 있겠지만 14% 정도 미국보다 위에 있다가 수십 년 후에 떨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런던의 경제연구기관인 캐피탈 에코노믹스에 따르면 중국이 2025년에 미국의 90% 정도 경쟁력을 갖는 것을 정점으로 해서 유지되다가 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국력 평가 요소는 중국의 인구 변화, 노동력 생산성, 인플레나 위안화 가치 평가에 따라서 그 추세의 변화를 어떻게 반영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또한 최근 미국이 중국에 대한 선진 기술 투자를 하지 않도록 미국은 물론 동맹국 파트너 국가들도 합류하는 치법을 도입한 영향도 고려하면 예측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단 고려 요소들이 수시로 변동하고 있지만 미중 간의 경제력 격차는 크지 않는 상태가 어느 정도 지속하게 될 것이라는 게 중론입니다. 현실적으로 어느 쪽을 배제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군사력 면에서 중국의 국방 예산은 금년 명목 GDP 성장에 따라서 7%씩 증가해서 2240억 불입니다. 이는 미국의 한 4분의 1 수준입니다. 그러나 시 주석이 경쟁 성장률 저하에 관계없이 국방비 지출을 계속 지속한다면 2030년이면 구매력을 반영할 경우에 미중의 국방비 규모가 비슷해질 것이라는 예측도 있습니다. 물론 국방 인력의 질이나 전쟁 경험 여부는 별도입니다. 한편 시진핑 주석은 2049년, 즉 공산당 창당 100주년까지 세계 수준의 군사력을 추구하고 있고 미국과 치열한 경쟁이 지속될 것입니다.
대만 충돌을 촉발할 대만 내의 요인은 무엇인가요?
네, 내년 1월이면 대만 총통 선거와 입법부 선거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